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좀 하고자 합니다. 혹시 사람과 인간이 같은 뜻으로 생각하십니까? 아니면은 전혀 다른 뜻일까요? 지금 우리는 사람이나 인간이나 혼용하고 있죠. 사람 보고 인간이라고도 하고 인간 보고 사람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원래 이 한자를 만든 사람은 사이간자를 넣죠. 인간 할 때 사람 인자에 사이간자를 넣는데, 이거는 분명히 사람하고는 다른 존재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아마 이런 얘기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그죠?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은 다시 말하면 완전한 사람, 즉 신의 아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죽지 않고 늙지 않고 병들지 않는 그런 완전한 몸이었을 때, <clears throat> 그때를 창세기 2장 7절에도 말하듯이 여호와 하나님의 흙에다가 흙으로 빚어서 오장육부를 다 빚어서 콧구멍으로 호흡을, 산소를 불어넣어 주니까 비로소 생명체가 되는데, 그게 바로 사람입니다. 그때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창조됐죠. 그렇기 때문에 늙거나 병들고 죽지 않는 완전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선악과를, 금단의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쫓겨난과 동시에 사람은 사람이 아닌 인간으로 되어버린 겁니다. 뭐와 사이가 짜네, 뭐와 뭐와의 사이일까요? 바로 짐승들은 원래 영원히 살게 창조됐습니까? 아니죠. 바로 이 짐승들은 죽을 수밖에 없도록 어느 정도 자기 할 일을 하고 나면은 늙어서 죽도록 창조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죽을 수밖에 없는 짐승과 완전히 생명으로서 영원히 에덴 동산 안에서 영원히 살 수 있던 그 사람과, 그러니까 사람도 아니고 짐승도 아닌 어정쩡한 존재라는 의미에서 바로 인간이다 이렇게 했는데, 제가 직접 증거를 한번 보여드리죠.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창세기 2장 7절이죠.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즉 사람은 늘 제가 강조하지만 재료공학적으로 흙이라는 얘기입니다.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흙의 원소죠.
자, 그런데 호흡을 불어넣으니까 뭐가 됐어요? 사람이, 즉 생명이 있는 사람이 된 거죠. 지을 조자를 보더라도 거기 정확하게 나타내는데 오늘은 그 얘기까지는 좀 길고 생략하고요. 우선 자, 이 사람은 뭐죠? 하느님이 창조한 자신의 아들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창조했던 그 당시를 정확하게 사람이다라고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왜 인간으로 됐어요? 2장 17절에 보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서는 안 된다. 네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랬죠. 그렇습니다. 이 선악과를 먹으면은 반드시 죽을 것이다. 이 말은 먹지 않으면 어떤단 말이죠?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는 뜻이 이 말씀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쨌든 먹었어요. 먹었으니까 에덴 동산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쫓겨났죠. 쫓겨나니까 자, 이제 그때부터 인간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인간. 이 사이간자죠. 왜 사이간자냐? 뭐와 뭐의 사이일까요? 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영원히 살 수 있던 이 사람과 베드로서 2장 12절에 보면 잘 나와 있죠. 잡혀 죽기 위해 태어난 본능에 따라 행동하는 이성 없는 짐승 동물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 동물도 아니고 죽기 위해서 태어난 동물도 아니고 그렇다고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창조되어 있는 완전한 사람도 아닌 어정쩡한 존재가 된 것이죠. 그래서 동물과 사람과의 차이다, 이런 의미에서 바로 인간이다, 사이간자를 쓴 것이라는 이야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9장 2절을 보면은 땅의 모든 생물과 하늘의 모든 날짐승과 땅에서 움직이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계속 너희를, 누구를? 사람을 두려워할 것이다. 무서워할 것이다. 그죠? 이게 사람은 누구를 다스리게 돼 있죠? 원래 본분은, 사람의 본분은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동물들과 바닷속에 있는 동물, 하늘에 있는 동물, 모든 동물들을 다스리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사람은 누구 다스려요? 바로 하느님이 사람을 친히 인도하고 다스리게 돼 있었죠. 이것이 원래 위계 질서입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먹었다는 것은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했는데 사탄은 결코 죽지 않는다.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선과 악의 기준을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 스스로 정하면서 사는 것이 훨씬 자유롭고 더 행복하다. 그런 것을 암시하는 글이었죠. 말이었죠. <clears throat> 예, 그러니까 사람은 원래 본분이 누구를 다스리게 돼 있죠? 동물들을, 그렇죠. 동물들을 다스리고 또 그들을 복종시키는 것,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고, 또 창세기를 쭉 계속 읽어보면은 심지어는 대홍수 이후에는요, 동물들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식량처럼 음식으로 허락을 해주셨죠. 다만 이제 피만 빼서 바닥에다 버리고 고기는 먹을 수 있도록 우리 자유에다가 맡기셨죠. 그런데 요즘 사람들 보면은 동물들을 참 좋아하죠. 그 좋아하는 건 나쁜 거 아닙니다. 당연히 좋아하게 되고 저도 동물을 굉장히 사랑하고 좋습니다. 특히 저는 그 고양이과라고 보통 얘기하죠. 호랑이라든가 시라소니라든가 이런 그 치타 같은 거, 이런 동물들을 저는 특히 좋아해요. 물론 개들도 애완견들도 좋아하지만 지금은 이 세상이 조금 잘못돼 가지고 이 기본을 모르고 말이죠. <laughs> 짐승을 좋아하는 것하고 좋아하고 아끼는 거는 당연히 잘하는 겁니다. 당연히 그래야죠. 근데 뭐든지 자기 합당한 위치라는 게 있죠. 지나치게 동물을 좋아해가지고 오히려 사람보다도 더 심지어는요, 요즘엔 개를 갖다 또 장례식을 하는 것도 봤는데 이건 정말 아니죠. 원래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셨던 그 본분 위치를 본다면은 합리적인 것을 넘어선 것이죠. 그래서 동물들은 그렇다고 함부로 대하면 절대 안 돼요. 그 함부로 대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동물을 다스리고 복종시키라는 것은 기꺼이 그들의 스스로 복종할 수 있도록 우리가 지혜롭게 만드는 것이지, 강제로 막 두드려 패고 말을 안 들으면 그렇게 복종시키는 것도 합당치 않습니다. 그래서 동물보호법이라든가 그런 단체에서 동물을 학대하는 거 이런 거 금지하는 거 참 잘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동물을 지나치게 우대하는 거, 사람보다도 어떨 때는 자기 이웃에 굶어 죽는 사람이 있는데 강아지한테는 정말 그 사람들은 생각지도 못하는 그런 엄청난 비싼 것과 치료비도요. 병원 치료비도 요즘에는 뭐 사람하고 버금갑니다. 오히려 더 돈이 더 많이 들어가죠. 치료하는 거 좋아요. 근데 개는 개답게, 짐승은 짐승답게 합당한 위치에서 치료도 해줘야 되는데 개값보다 오히려 치료비가 더 들어가요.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그래서 동물은 동물로서의 위치를 두고 우리가 합당하게 사랑하고 아껴주고 좋아해주는 것 좋습니다. 그렇지만 어떨 때는 또 비합리적인 또 있죠. 강아지는 돼지는 잡아먹어요. 소도 잡아먹습니다. 닭도 먹고 다 먹는데 해피는 개는 또 안 된다 그래요. 뭐가 다르죠? <laughs> 개나 돼지나 소나, 소도 애완동물로 키우는 사람이 있어요. 곰도 키우기도 하고. 이게 편견이죠. 성경적으로 보면은 창조주께서 우리에게 모든 동물을 주셨다는, 그 우리에게 먹이로도 식량으로 주셨다는 그 말씀 한번 볼까요? 어디? 자, 보시죠. 이 보니까 살아 움직이는 돼지나 소만 식량 양식이 된다 그랬습니까? 모든 동물이 너희 양식이 될 것이다 그랬죠. 내가 푸른 식물처럼 준 것처럼, 식물을 준 것처럼 그것들을 모두 너희에게 준다. 다만 고기를 그 생명, 즉 피가 있는 채로 먹어서는 안 된다. 이게 조건부예요. 이거 하나만 지키면은 걔도 당연히 이 속에 포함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합당한 위치라는 것이 있죠. 모든 것은 자기 위치를 지킬 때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 아름다운 미자도 말이에요. 양양자에 큰 대자가 있죠. 자, 큰 양을 보면 왜 아름답게 느꼈을까요? 이것도 옛날 우리 한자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옛날에 배가 고팠던 시절에는 커다란 양을 보면은 큰 대자니까 양양자에 큰 대자 있죠. 큰 양을 보면은 잡아먹고 싶다. 배가 고프니까. 당연히 그 말도 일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배고픈 시절에는 가장 아름다운 것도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배고플 때는 먹는 것이 가장 아름답게 보인다 이거죠. 그 말 참 그럴듯하게 들려서 저도 지금까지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도 그 말을 사람들에게 많이 얘기를 했었었죠. 굉장히 일리가 있어요, 그것도. 그런데 제가 이 한자를 좀 더 연구를 해보니까, 연대하고 연구를 해보니까, 방금 인간하고 사람하고의 차이도 이렇게 동물과 잡혀 죽기 위해서 태어난 동물하고 영원히 살 수 있던 사람하고의 사이, 그 어정쩡한 사이, 그래서 인간다운 인간이 되라. 그렇게 우리가 인간하고 사람이 말이죠. 사실은 같다고 생각하고 사용을 하면서도 막상 야 인간아, 너 언제 인간 될래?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야 이 사람아 하는 거하고 전혀 어감이 다르죠. 우리는 무의식 중에 인간보다도 사람이 훨씬 더 예우를 갖춰주는 것이고 또 차별성이 있다는 것을 은연중에 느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건 누가 정확하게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런데 제가 성경 연대를 알고 나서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자, 창세기 7장 6절에 보면은 노아가 600살 때 대홍수가 일어났죠. 전 지구인 다 죽고 노아 가족 8명만 살아서 배를 타고 살아났어요. 그래서 배선자가 8팔자 입구자 8명의 식구가 배주자, 배주변이죠. 8명의 식구가 배를 타고 살아난 것이 바로 큰 배를 임하는 어선 상선이다. 이렇게 했다는 것, 글자 속에도 나타나 있는 것이 우리 인류의 역사죠. 근데 앞에 배주자가 있다는 것, 획으로 썼다는 것은 홍수 이후에는 큰 배가 필요했겠지만은 대홍수 전에는 그렇게 큰 이런 대형 배가 아마 필요 없어서 그냥 유람할 때나 타고 다니는, 여기 이제 경치 구경하면서 아주 한가롭게 자연을 즐기면서 창조물을 즐기면서 다니면서 산 카누 같은 거, 큰 원목을 파갖고 노를 젓고 다니는 이런 배는 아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배주자가 바로 이 원목을 깎아 만드는 그 편주 같은 그런 글자로 돼 있죠. 이게 어쩌면은 물론 정확한 거는 우리 노아에게 물어봐야 되겠지만 그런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볼 때 이 배주자는 대홍수 이전에도 아마 사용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유추해 볼 수가 있고, 배선자는 방주 안에서 아마 1년 동안 크게 바쁘지 않을 때 기원전 2370년이 대홍수였죠. 자, 모든 인류의 현존하고 있는 모든 인류의 문명과 현존하는 인류는 바로 대홍수에서 살아난 8명의 노아 가족으로부터, 네 쌍의 부부죠. 네 쌍의 부부로부터 다 우리가 퍼져나왔기 때문에 그 노아의 후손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모두는. 뭐 이스라엘 사람만 노아의 후손입니까? 아니죠. 사도행전 17장 26절부터 28절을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보시죠. 그분이 누구죠? 하나님이죠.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이 한 사람에게서 모든 민족을 만드시어 그랬습니다. 모든 민족. 여기는 이스라엘 민족, 한민족 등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민족이 다 포함됐죠. 온 땅에 살게 하시고 때를 정하고 사람들이 거주할 곳을 경계도 정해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하나님을 찾도록 그분을 더듬어 찾으면 합리적으로 우리가 역사를 제대로 배우고 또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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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 선을 올라가서 계속 더듬어 찾는다는 건 역사가 있어야 더듬을 수 있죠.
아, 우리 조상이 한 분으로 됐기 때문에 더듬어 올라가면 여기까지 도착을 하겠구나. 도달하겠구나. 그래서 역사를 제대로 연구를 해 올라가면은 뭘 찾는다고요? 제일 그 누가복음, 자, 이거부터 한번 보시죠. 그러면 누가복음 3장 38절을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보시죠. 가이난은 에노스의 아들, 에노스는 셋의 아들, 셋은 아담의 아들. 아담은 누구의 아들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담까지 역사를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면은 바로 아담의 아버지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고로 우리도 아, 하나님의 자녀로구나 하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아까 다시 돌아가 볼까요? 여기 보면은 우리가 더듬어 찾으면 실제로 발견할 수 있도록, 찾으면 조건부예요. 더듬어 찾으려고 노력하면 이 말이죠. 그러면 실제로 발견할 수 있도록 하셨다. 하나님 누구를요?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발견할 수 있다. 그죠? 그분은 우리 각자에게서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조금만 생각한다면은 하나님을 쉽게 발견할 수 있다 이거죠. 자, 우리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가지게 되었고 움직이며 존재합니다. 여러분의 시인 가운데 몇 사람, 여기 중요한 말이 나와요. 우리도 그의 자녀이다. 여기 사도행전 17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누구나 바로 우리도 그의 자녀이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자체를 찾기 위해서 아까 봤듯이 아담을 우리의 아버지로, 우리의 조상으로 알게 된다면 아담의 아버지는 하나님이니까 아주 쉽게 찾을 수가 있죠. 아담은 언제 만들어졌다고요? 그것은 창세기 여기 5장을 보면 나옵니다. 창세기 5장 3절로부터 자 보시죠. 아담은 130세에 자기를 닮은 셋을 낳죠. 셋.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인류 역사 아담이 창조된 이후 130년 만에 셋이라는 사람이 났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이 130에다가 그래서 아담은 930년 살았습니다. 이제 이건 다음에 보고요. 자, 셋은 또 105세에 에노스를 낳았어요. 그러면 이 에노스라고 하는 사람이 태어났을 때는 인류 역사 아까 130과 105를 더해야 되겠죠. 뭐 235, 인류 역사가 출발한 지 235년 만에 에노스가 태어났다 이 말이겠죠. 자, 여기 창세기 5장입니다. 5장 3절부터 쭉 보면 이렇게 계속 에노스는 90세에 게난은 또 90을 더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연대를 계산할 수가 있는데요. 대홍수 연대가 기원전 2370년이라는 한 가지만 딱 기억해 놓으면은 이 창세기 5장을 보면서 계산을 해보면 1656년이거든요. 그러면 대홍수로부터 1656년 전에 아담이 흙으로 창조됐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몇 년도입니까? 2370 더하기 1656 하면은 기원전 4026년에 아담이 흙으로 창조가 됐다. 즉 올해가 기원 2021년이니까 4026 더하기 2021을 더하면은 어떻게 되죠? 6047이 되죠. 근데 이게 기원전과 기원후로 넘어갈 때는 1을 빼줘야 돼요. 왜 기원전 1년과 기원 1년은 물론 실제로는 1년인데 더하면 2가 돼버리기 때문에 항상 기원전에서 기원후로 넘어갈 때는 반드시 1을 빼줘야 된다는 거, 더해갖고 1을 빼줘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인류 역사는 아담부터 올해까지, 아담이 살아있으면 원래 몇 살이죠? 6천, 만으로 6046세가 되는 해다. 이걸 정확하게 연대를 계산할 수 있는 것이 이 성경이 됩니다. 더듬어서 아까 봤죠? 더듬어서 찾아서 발견하려고 노력하면은 누구나 다 상식적으로 하느님이 바로 아담은 지금으로부터 6046년 전 어디에서? 에덴 동산에서 어떻게 흙으로 만들어져서 콧구멍으로 생명을 불어넣어서 숨을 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생명체로 창조되었다. 어떻게 하죠? 왜? 계시록, 왜는 계시록, 자 보시죠. 이게 육하원칙적으로 다 답이 있는데요. 누가? 여호와 하나님이 무엇을? 사람을 어디에서? 에덴 동산에서 어떻게 흙으로 빚어서 코로 생명을 불어넣어서 숨 쉬면서 살아가도록. 또 언제? 기원전 4026년, 4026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6046년 전. 왜? 이제 마지막이죠. 왜? 계시록 4장 11절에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는 영광과 영예와 능력을 받으시기에 합당합니다. 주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으며 그것들이 주의 뜻으로 말미암아 존재하게 되었고 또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창조주로서 마땅히 합당하게 영광과 영예와 능력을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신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어요. 어디냐면 사도행전 20장 35절 한번 볼까요? 사도행전 20장 35절에 보면은 그 또 다른 이유가 하나 나옵니다. 20장. 어쩌면 이게 더 중요할지도 몰라요. 여호와께서. 자, 보시죠. 마지막 이것만 봅시다. 기니까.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 이 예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말씀이죠. 그러니까 우주 만물만 존재하고 생명체가 없다면은 하나님께서 주실 대상이 없죠. 줘야 더 행복한데 줄 대상이 없는데 어떻게 더 행복하겠습니까? 원래 하나님은 뭐 스스로 언제나 행복하신 분이긴 하지만, 그래서 자기가 사랑을 줄 대상, 뭔가를 주기 위해서 누구를 만들었죠? 제일 먼저 바로 골로새서 보면요. 골로새서, 제가 이거 오늘 성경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닌데 하다 보니까 이쪽으로 와버리네요. 골로새서 장 15절 한번 볼까요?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면 모든 창조물 가운데 처음 난 분. 그가 누구죠? 예수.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그랬어요. 모든 창조물 가운데 가장 처음 먼저 난 분이다 이 말이죠. 창조물은 창조물인데 제일 맏이다 이거죠. 맏이. 천사들보다도 먼저. 이게 다른 것들은 또 어떠죠? 다른 모든 것들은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천사들이죠. 왕자이든 주권이든 정부이든 권위든 그에 의해, 예수에 의해 하늘과 땅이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모든 것은 그를 통해 그리고 그를 위해 창조되었다. 그리고 다른 모든 것보다 먼저 계시고 그에 의해 다른 모든 것들이 창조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어디서 좀 들어본 것 같지 않아요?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of the people. 그러니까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국민의 정치 뭐 이런 얘기 옛날에 누군가 미국의 대통령이 했던 말이죠. 그 성경을 보니까 아마 여기서 벤치마킹을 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또 그까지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실 이것이 아니죠. 뭐였죠? 자, 다시 이제 마무리를 짓게요. 여러분들, 인간은 뭐랬죠? 사람은 오늘 마무리는 사람은 바로 영원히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었을 때, 그때가 완전한 사람일 때를 사람이라고 명명했고, 저 흙에서 왔다는 뜻도 있습니다. 사람이 흙에서 온 사람이죠. 사람 몸이 재료공학적으로 흙입니다. 흙의 원소, 칼륨, 칼슘, 철분, 마그네슘 이렇게 쫙 40여 종의 흙의 원소 미네랄로 그 주축 지주를 이루고 있죠. 우리 몸의 중심이죠. 그건 이제 건강 강의할 때 제가 또 많이 사용하는데, 오늘은 인간과 사람의 차이만 말씀드려서 이미 답은 다 나왔습니다.
자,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일 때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때가 사람이고 에덴 동산 안에 있을 때가 사람입니다. 자, 에덴 동산 쫓겨난 이후부터는 생명과를 먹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련 안에서 살 수 없으니까 결국 하나님과 단절됐죠. 우리는 늙고 병들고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담도 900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잊어버리고 930년밖에 못 살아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